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어, 또 잠깐 이제 한 며칠 해가 나고 또 뭐 주말부터 다시 또 비가 온다 그럽니다. 아, 참 많이, 많이 왔습니다, 비가. 에, 아까 우체부를 마당에서 만났더니 우체부도 너무 힘들다, 비가 많이 와서 어, 이게 배달하러 다니기가 아주 힘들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힘들겠죠. 또 그 양 부분들 꼭 조그만 오토바이 타고서는 시골길을 달려야 되니까 군데군데 파진 데도 많고 또 쉴 수는 없고 비 그치기를 참 고생하시는 분들 가운데 한 분이 시골의 넓은 지역을 다니면서 우편물을 배달하는 음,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아니겠는가, 배달원이겠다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오늘 연중 십오 주 목요일입니다. 그 유명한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나오죠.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들은 다 나에게 오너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결론으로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하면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이 짐이라고 하는 거가 뭐겠습니까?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들이란 도대체 어떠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었을까 궁금해집니다.
아마 그때 당시에, 지금은 아마 이 짐의 개념이 좀 달라졌는데, 그 예수님이 이 말을 했을 당시에는 아마 예수님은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그 짐에 포함시키시려고 시키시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짐이라고 여겼던 건 뭐냐? 첫 번째, 아주 간단히 얘기하면은 율법을 지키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야만 하느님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율법을 지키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던 겁니다. 하느님을 찾으면서 가까이 하고자 노력을 노력을 하다가도 너무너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어려워서 자포자기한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자포자기한 사람들이 그 어깨에 짓누르고 있는 바로 율법의 짐입니다. 첫 번째 짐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 당시에 계명은 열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육백십삼 가지 계명으로 늘어났고요. 또 육백십삼 가지뿐이었는가 아니죠. 또 율법 교사들마다 또 자기가 또 거기에 또 살을 붙여서 뭐 이렇게 따지다 보면 수천 가지의 그 율법이 자유를 억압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느님을 찾는 자유, 하느님께 나아가는 자유, 하느님을 볼 수 있는 자유를 그 율법이 뺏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게 큰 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뭐 병 때문에 당하는 고통 그런 것이 아니었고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말했던 요, 요 시대에서 그때 짐의 그 첫 번째 짐은 정말 하느님 만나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인간들이 만든 율법의 짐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얘기하시고자 하는 이 짐의 두 번째 내용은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살려고 노력하지만 그렇게 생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지 않아 절망해버린 사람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약함과 죄에 대한 짐으로 하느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를 초대하는 말씀이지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살려고는 하는데 내 안에 있는 이 어둠의 잡초가 내 착한 마음의 밭을 전부 다 망가뜨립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낮보다는 밤의 상태로 있을 때가 많습니다. 절망감이라든지 열등감이라든지 상처라든지 뭐 이런 그 어두운 밤, 그 어두운 밤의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들 얘기하죠. 또 세상의 법과 자신의 법이 늘 하느님의 법을 이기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착하게 사는가 하는 것을 알 수는 있지만서도, 그러나 늘 내 안의 법이 하느님의 법을 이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짐을 얘기하는 겁니다. 에, 그리스인들은, 희랍인들은 그 당시에 가르치기를 어떻게 가르쳤느냐. 신을 발견하는 것은 극히 힘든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유대인들 역시 욥기 십일 장 칠 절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하느님의 신비를 헤쳐볼 수도 없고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더듬을 수도 없다 이렇게 여겼던 겁니다. 그뿐 아니라 유대 스승들이 백성들에게 가르쳐준 그 하느님의 모습은 자비하시고 용서하시고 인자하신 그런 하느님이 아니라 심판하시고 벌주시면서 수백 가지 율법을 매일의 생활 속에서 강요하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율법학자들이 가르쳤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참다운 모습을 찾기도 힘들고 따르기에도 너무나 큰 짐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율법학자들은 늘 죄인임을 강조했지만 그 죄인임이 죄인이 구원받지 못하는 죄인을 죄인임을 강조했습니다. 희망이 없는 죄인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은 달랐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가르침에도 분명히 죄를 지은 사람 그 자체가 천국에 간다는 그런 얘기 하신 적은 없죠. 그러나 회개하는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있고 희망을 갖고 있는 죄인, 하느님이 사랑하시는 죄인임을 가리켰죠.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있고 가까이 해야 하는 하느님의 참된 모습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확실히 볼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알려주신 겁니다. 또 십사 장 구 절에 보면은 나를 보았으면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라는 말씀으로 확신을 시킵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하느님께 나아가고자 했지만은 그 율법의 짐 때문에 하느님 만날 수도 없고 하느님 체험할 수도 없다고 자포자기했던 그 짐을 바로 예수님은 너희 앞에 서 있는 바로 내가 바로 하느님이다. 나를 봤다. 그런 위치에 계신 그 예수님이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은 다 나에게로 오너라고 우리들을 초대하시니 우리 편에서 볼 때 얼마나 고맙고 또 얼마나 감사드려야 할 일이겠습니까? 다음으로 예수님은 내 멍에는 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리스어에서 편하다는 말은 크레스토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 뜻은 뭐냐면은 몸에 잘 맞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 팔레스티나에서는 소가 매는 멍에를 나무로 만들었죠. 근데 이 소에게 멍에를 메우고자 할 때는 목공소로 데리고 가서 치수를 정확히 재고 멍에가 만들어지면 다시 소를 데리고 가서 멍에를 소에 잘 맞게 지웠던 겁니다. 그래야만 목과 덜미가 스쳐서 벗겨지거나 아프지 않았던 거지요. 한마디로 소에게 편하고 잘 맞게 만들어지는 그런 멍에를 만들려고 애를 썼습니다. 말 못하는 짐승이라 표현을 못하지만 자기 몸에 맞지 않는 멍에를 등에다 메고 하루 종일 밭을 갈 때 아마 아무리 질긴 소가죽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쓸려서 상처가 났을 겁니다. 농부들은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항상 소에다가 내가 부려 부릴 소에, 소에다가 멍에를 맞출 때는 우리 사람이 양복점에 가서 자기 몸에 맞는 양복을 맞추듯이 그 목수에게 우리 소 안 아프게 멍에 좀 잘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겁니다.
거칠은 부분 없이 잘 깎아주고 다듬어주고 사포질해주고, 그래서 소 등에다가 멍에를 이렇게 딱 올려놔도 소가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일을 할 수 있게끔 했던 거, 그게 바로 유대인들이 소를 사랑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셨죠? 내 멍에는 편하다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준다고 하겠습니까? 아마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 공경과 우리 구원에 있어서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덜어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잘 맞는 짐을 지도록 살펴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네 십자가 네가 지고 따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그 십자가는, 십자가는 우리가 질만한 십자가를 주시지 절대 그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짓눌려 넘어져서 일어날 수 없는 십자가는 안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지셨던 그 횡목, 그 횡목의 무게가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됐다고 합니다. 십자가 지기 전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태형을 당하셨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갈 때 예수님은, 하느님은 세 번이나 넘어지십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하느님은 일어나셔서 골고다까지 올라가셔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십니다. 살아가면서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넘어지는 거, 그거 부끄러워할 것 아닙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어설 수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기레네 사람 시몬처럼 예수님을 도와주어서 예수님이 일어났듯이 내 주변에 내 십자가의 무게에 짓눌려 넘어졌을 때 나를 도와주는 분들도 있지만 어느 경우에는 혼자의 힘으로 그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못 감당할 십자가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혼자서 일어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는 가볍고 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멍에는 사랑의 멍에입니다. 사랑의 짐입니다.
아마 제가 이 주 주일날 강론 끝에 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과도 비슷하기 때문에 그 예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어떤 소년이 절름발이 소녀를 업고 가는 것을 보고 지나가는 어른, 어른이 기특도 하고 마음이 아파서 얘야, 그렇게 무거운 아이를 업고 가니 퍽이나 무겁겠구나 하니까 그 소년이 대답, 대답하기를 아닙니다. 무겁지 않습니다. 이 애는 내 동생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사랑의 마음으로 지고 사랑의 마음으로 운반하는 짐은 언제나 가벼울 것이요 기쁨과 보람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얼마나 복되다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찾고 알고자 할 때 말씀이신 예수님을 대하게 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짐의 첫 번째는 하느님을 찾고 싶어도 그 율법의 짐 때문에 찾을 수 없는 것이 첫 번째 짐이라고 그랬죠. 근데 우리는 그 유대인들의 상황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성체를 통해서 또는 하느님의 체험을 통해서 하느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다. 또 그분은 우리의 영원한 천국을 위하여 우리에게 알맞는 짐을 지게 하시고 우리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정성껏 천국의 짐을 지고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뭐 오늘 하루에 여러분의 그 짐의 무게가 여러분을 일어서지 못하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짐을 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영혼의 영혼을 더하여 사랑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